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요한복음 18장 37절 말씀. 아멘. 빌라도는 자신의 눈앞에 서 있는 분이 누구신지를 모르기에 예수님을 뵙는 곧 하나님을 뵙는 영광을 놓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빌라도는 왜 이것을 놓치게 된 것일까요? 이러한 물음에 진리에 속한 자가 아니기 때문이라고 오늘 말씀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진리가 되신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며 진리에 속한 자, 곧 예수님께 속한 자가 되는데 그는 지금 로마에만 속한 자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떠한가요? 우리는 어디에 속한 자들입니까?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정체성이 분명할 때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죄와 결코 타협하지 않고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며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교회적 존재, 곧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고 계신 성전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칠흑 같은 어두운 전쟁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적인지 아군인지를 구별하는 피하 식별입니다. 오늘 우리가 칠흑 같은 어두운 세상 가운데 넉넉히 승리하려면 우리가 어둠에 속한 자인지 빛 대신 예수님께 속한 빛의 자녀인지를 온전히 깨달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께 속한 자로 오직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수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어두움 가운데 있었던 우리를 위해 생명 바쳐 건져주셔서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자로 삼아주셨는데 저희들은 이러한 정체성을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고 망각하여 세상과 양다리를 걸치거나 아예 세상에 속한 자로 살아갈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피와 식별을 분명히 하여 예수 그리스도께 속한 자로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죄와 절대 타협하지 않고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고 넉넉히 승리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미크론 변이 바이러스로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있는 이들에게 온전한 치유와 회복으로 후유증 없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산불 피해를 입은 이웃들의 심령을 위로하여 주시고 피해 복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의 참혹한 전쟁이 속히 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민간인들과 많은 아이들이 억울한 죽음을 당하고 있습니다. 평화가 찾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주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깊고도 넓으신 그 은혜의 사랑이 우리의 가슴속에 가득 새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생명 바쳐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